독립영화 구출 대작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가는 독립영화, 그리고 그 독립영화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독립영화 구출 제작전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좋아하는 독립영화가 있으신가요? 상업영화가 다분한 관심을 받고 있는 지금, 독립영화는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서 잊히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와 함께 위기에 빠진 독립영화를 구출해보는 건 어떤가요? 저는 독립영화를 구출하는 데 앞장설 디제이 윤현태입니다. 혹시 학우 여러분들은 독립영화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독립영화란 자본과 배급망에 크게 의존하지 않는 영화를 말하는데요. 이윤 추구를 최우선 목표로 하는 일반 상업영화와는 달리 창작자의 의도가 중요시되는 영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업성이 없다는 이유로 독립영화를 상영하는 영화관이 줄어들고 독립영화는 재미없다라는 편견이 생기게 되면서 사람들에게 독립영화의 존재는 점점 잊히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 디제이 윤현태가 학우 여러분들께 독립영화만의 재미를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구출하게 될 독립영화는 어떤 작품일까요? 이 영화는 이천십팔 년에 개봉한 영화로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감독상을 수상하고 같이봄 영화제에서 대상까지 수상한 작품인데요. 바로 영화 나는 보리입니다. 수상 경력에서부터 벌써 명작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나요? 오늘은 나는 보리를 한번 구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학우 여러분들은 코다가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코다란 청각장애인 부모에게서 태어난 자녀를 일컫는 말인데요. 영화의 주인공인 보리는 바로 이 코다입니다. 엄마, 아빠, 그리고 동생까지 가족 모두 청각장애인이지만 유일하게 보리만이 소리를 들을 수 있죠. 보리는 그런 가족들 사이에서 소외감을 느낍니다. 수화로 대화를 나누며 해맑게 웃는 가족들은 보리를 외롭게 만들죠. 엄마, 아빠, 그리고 동생 사이에는 자신이 낄 수 없는 무언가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도 소리를 잃고 싶어. 보리는 그런 가족들을 보며 자신도 청각장애인이었으면 좋겠다고 느끼는데요. 그러던 중 우연히 물속에 오래 있으면 소리를 잃게 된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망설임 없이 바닷속으로 풍덩 뛰어들게 되죠. 과연 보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리의 소원대로 소리를 잃게 되었을까요? 벌써부터 무척 궁금해지는데요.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백예린의 산책입니다.
한적한 밤 산책하다 보면 어김없이 생각나는 얼굴, 반짝이는 별을 모아 그리는 그런 사랑, 좁다란 길 향기를 채우는 가로등빛 물든 진달래꽃, 이 향기를 그와 함께 맡으며 참 좋겠네. 보고 싶어라 그리운 그 얼굴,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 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 대기는 차갑게 감싸고 생생하게 생각나는 그때 안타까운 빛나던 시절 뒤로 하고 가던 보고 싶어라 그리운 그 얼굴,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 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 따뜻한 손 그리고 그 감촉, 내가 쏙 들어 앉아있던 그 눈동자, 그 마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사랑을 주던 그가 보고 싶어 지네. 그 그리운 그 얼굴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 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 하네. 오늘도 산책을 하네. 오늘도 산책을 하네.
백예린의 산책 듣고 왔습니다. 이어서 영화 나는 보리의 줄거리를 설명해 드릴게요. 바닷마을에 사는 열한 살 소녀 보리는 가족 구성원 중 유일하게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 그리고 동생까지 모두 청각장애인이기 때문이죠. 때문에 음식 주문을 포함한 타인과의 의사소통을 대부분 도맡아서 합니다. 말을 못하는 가족들 대신 짜장면 주문을 하기도 하고 택시기사에게 목적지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보리는 오히려 타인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자신을 싫어하는데요. 수화로 대화하는 가족들 사이에서 소외감을 느끼기 때문이죠. 말로 하는 대화가 익숙한 보리와 달리 가족들은 매번 수화로 소통합니다. 집에 있으면 혼자인 것 같은 기분이 들어. 보리는 자신만 빼고 얘기를 나누는 가족들 사이에서 큰 외로움을 느낍니다. 수화로 소통하는 집안에서 보리는 저절로 침묵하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레 소리를 잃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마다 절에 가서 소리를 잃게 해달라 소원을 비는데요. 이 외에도 소리를 잃기 위한 갖가지 행동에 돌입하죠. 귀를 세게 잡아당겨 보기도 하고 손가락을 깊숙이 넣어보기도 합니다. 엠피쓰리 소리를 최대로 올려 이어폰을 귀에 꽂는가 하면 세면대에 물을 받아놓고 귀에 물이 들어가도록 얼굴을 담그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들이 불쌍하게도 세상의 소리는 보리의 귓가에 여전히 선명히 들렸는데요. 그러던 중 보리는 우연히 티비에서 한 해녀의 인터뷰를 보게 됩니다. 해녀는 물속에 오래 있다 보니 소리가 잘 들리지 않게 되었다고 말했죠. 그 말을 들은 보리는 망설임 없이 바닷가를 찾아갑니다. 거세게 몰아치는 파도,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푸른 해양. 보리는 그 속으로 풍덩 빠지는데요. 꼭 소리를 잃게 해달라며 깊은 바닷가에 몸을 던집니다.
바닷가에 몸을 던졌던 보리는 병원에서 눈을 뜨게 되는데요. 하지만 보리의 바람과는 달리 여전히 소리는 선명히 들렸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소리를 잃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보리는 소리를 잃은 척, 청각장애인이 된 척 연기를 시작하죠. 친구가 자신을 부른다고 한들, 자신을 불쌍하게 여기는 어른들의 말소리가 들린다 한들, 보리는 묵묵부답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보리도 무시할 수 없는 소리가 있었는데요. 바로 청각장애인을 비하하는 소리였습니다. 저 벙어리 또 왔네. 귀찮아 죽겠어. 야, 어차피 못 들어. 오천 원 더 받아. 보리는 소리를 잃은 척 연기하며 전에는 못 들었던 더 많은 소리를 듣게 되죠. 청각장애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에게 무수한 상처의 말들을 들어야 했습니다. 보리는 달라진 주변인들의 태도와 반응을 통해 그간 가족들이 부딪혀온 차별의 벽을 몸소 체험하게 되는데요. 장애인들이 겪는 일상의 고난과 사회적 편견을 목도하면서 그간 마냥 소리를 잃고 싶어했던 자신의 어리광스러운 태도를 반성하게 되죠. 네가 소리를 들을 수 있든 없든 우리는 똑같아. 넌 그냥 나의 예쁜 딸이야. 부모는 소리를 잃어버린 딸 보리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부모는 소리를 잃기 전과 동일하게 보리를 대합니다. 소리를 잃어버린 척 연기를 하던 보리는 자신이 어떠한 모습이든 가족에게는 변함없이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보리나 소리를 들을 수 없는 보리나 부모에게는 똑같이 사랑스러운 딸이라는 걸 말이죠. 청각장애인 가족들 사이에서 혼자 다른 존재라고 느꼈던 보리는 자신이 가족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가족들 대신 전화로 짜장면을 시키고 택시기사에게 목적지를 설명하는 있는 그대로의 자기 모습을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그렇게 점차 보리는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죠. 소리가 안 들리는 척 연기를 하던 지난 시간을 반성하며 소리내어 목 놓아 울던 보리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한 것 같습니다. 청각장애인인 가족과 유대감을 느끼고 싶은 마음, 그리고 차별받는 가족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충돌하면서 혼란 끝에 성장하게 되는 보리의 모습이 참 대견하면서도 따뜻한 것 같아요. 벌써 구출 대작전의 절반까지 왔는데요. 어떤가요? 구출 대작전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꼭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나머지 절반을 구출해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가족들 사이에서 홀로 외로움을 느꼈던 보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노래, 종현의 Lonely입니다.
미안해 내 탓이야. 고마워 덕분이야. 툭하면 내뱉던 네 그 말버릇 너도 힘든 걸 난 다 아는데 아마 넌 내가 바본 줄 아나 봐.
우는 얼굴로 나 힘들다 하면 정말 나아질까? 그럼 누가 힘들까? 아프다 징징대면 모두 다 괜찮아지는데.
아마 너와 난 착각 속에 서로를 가둬둔지 몰라.
아냐, 너는 날 이해 못해. 걱정 어린 네 눈을 볼 때면
Baby I'm so lonely, so lonely. 나는 혼자 있는 것만 같아요. 지친 널 볼 때면 내가 너에게 혹시 짐이 될까 많이 버거울까.
Baby I'm so lonely, so lonely. 나도 혼자 있는 것만 같아요. 그래도 너에게 티내기 싫어. 나는 혼자 참는 게 더 익숙해. 날 이해해줘.
이 영화는 청각장애인의 차별이 만연한 사회에서 청각장애인과 비장애인은 결코 다른 존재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데요. 그렇기에 이 영화의 주제는 청각장애인은 특별한 존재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다른 존재로 구별해버리는 우리 사회와 달리 이 영화는 장애인도 비장애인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존재라는 걸 보여주죠. 청각장애인 보린의 가족은 비장애인 가족들과 비교하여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소리를 낼 수 없을 뿐 수화라는 대화수단을 통하여 소리를 대신하죠. 그들에게 소리는 필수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가족들 간의 사랑이 오가고 가는 방식과 마음을 주고받는 방식 또한 평범한데요. 함께 밥을 먹으며 행복한 미소를 보이고 보리 밥그릇에 반찬을 놓아주는 모습은 우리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보리네 가족들은 소리를 낼 수 없다고 해서 슬퍼하거나 다른 가족들처럼 소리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바라지 않는데요. 소리를 내는 사람들보다 자신들을 열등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들은 소리를 들을 수 있든 없든 모두가 똑같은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런 바람과는 달리 우리 사회는 장애인을 특별한 존재로 여기고 마음대로 불쌍한 존재라고 인식하고 차별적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봅니다. 장애인들에게도 평범이라는 단어가 어색함 없이 붙을 수는 없는 걸까요? 하루빨리 그런 날이 찾아오기를 소망합니다. 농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특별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낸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제작한 김진유 감독님이 관객들에게 전달한 말인데요. 사실 김진유 감독님의 부모님도 청각장애인이시라고 합니다. 영화 속 보리처럼 감독님은 청각장애인 부모를 둔 코다인 것이죠. 실제로 영화 나는 보리는 김진유 감독님의 자전적 경험이 반영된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어렸을 적 감독님은 자신도 부모님처럼 청력을 잃었으면 하는 소원을 빌고는 했다고 합니다. 보리와 같이 청각장애인인 부모에게서 소외감을 느낀 것이죠. 본인이 느꼈던 감정을 영화 속에 고스란히 녹여내서 그런지 우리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픽션이기만 한 소원과 마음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너무 슬픈 것 같네요. 그러면 주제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작전을 마무리 짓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영화 속 보리와 유년 시절의 감독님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 백예린 그건 아마 우리의 잘못이 아닐 거야입니다.
사실은 나도 잘 모르겠어. 불안한 마음은 어디에서 태어나 우리에게까지 온 건지 나도 모르는 새 피어나 우리 사이에 큰 상처로 자라도 그건 아마 우리의 잘못은 아닐 거야. 그러니 우린 손을 잡아야 해. 바다에 빠지지 않도록 눈을 맞춰야 해. 가끔은 너무 익숙해져 버린 서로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나도 모르는 새 피어나 우리 사이에 자주 아픔을 줘도 그건 아마 우리를 더 크게 해줄 거야. 그러니 우린 손을 잡아야 해. 바다에 빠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네가 듣고 싶, 듣지 못하는 노래, 이 노래를 나는 들어도 괜찮은 걸까? 내가 말하지 못하는 걸 나는 감히 말해도 괜찮은 걸까? 이 문장들은 나희덕 시인의 수화라는 시에서 발췌한 부분인데요. 저는 영화 속 보리에게 그리고 세상의 모든 코다에게 그래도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듣지 못하는 것과 들을 수 있는 것은 소리의 유무 차이일 뿐 무엇이 더 열등하고 우등한 것인지 결코 판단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동안 우리는 너무 당연시하게 들을 수 있는 것을 우등한 것으로 바라보았던 건 아닐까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 들을 수 없는 사람 모두 똑같이 평범한 사람들인데 말이죠. 그동안 장애인을 바라보았던 제 태도에 대해서도 많이 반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소리를 잃고 싶다는 보리의 대사가 굉장히 인상 깊게 다가왔던 영화인데요. 사실 청각장애인을 다룬 영화에서는 남들처럼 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주인공이 등장하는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영화 나는 보리는 오히려 그 반대의 마음을 가진 영화에서 신선하면서도 편협적이었던 제 사고를 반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동안 나는 청각장애인들이 소리를 듣고 싶어한다고 생각했을까라고 말이죠. 틀에 박혔던 제 사고가 굉장히 부끄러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화 나는 보리는 우리에게 많은 생각이 들게 해주는 영화였는데요. 그래서 꼭 구출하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저희 구출 제작전이 성공했길 바라며 오늘의 독립영화 구출 제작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제이 윤현태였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서재은, 기술의 박성윤, 진행의 윤현태였습니다.